g 파 d I i m p 을니다 예수 이름으로. Willing, 어, 자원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성장하고 또이 자원한 음, 세대에 영향을 끼고자 자원한 she's 마음이 really 있기 때문에 이 딸은 자원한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의 소명에충만함으로 들어가고 사는 자원한 마음 그래서 내가 딸에게 임파테션 프로로스입니다. 주님 말하기를 <목소리> 너희 때다. 어떻게도 그래서 멈추지 못한다 주님이 말하기를 나의 손길 강력하게 임해 있다 나의 목소리 너에게 희 분명하게 다가오리라 주님이 말하기를 내가 너희 삶에 전환을 준다 also, 또 너로부터 짐을 제거해주고 주님이 말하기를 너희 자녀들 so 내 은혜를 체험하리라 네, 신지를 처음한다. 신 너로부터 어, 너와의 어, 관계. 너의 자녀의 관계. 더 강력한 니야서있이말했하니요 네, 어, i f e 영향말씀 그들을 덮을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문을 열어줄 것이다. 너희 희생 때문이다. 성령이 너에게 말하기를, 내가 너를 높임으로, I 내가 능력을 주므로, 많은 어, 내 능력의 그 어, 저기. 그, 저기 그 순수한 내 능력을 보리라. 음, 제한이 없을 것이다. 너가 성취하는 거에 있어서 제한이 없을 것이다. 이적이 너를 따르며, 그적이 많아지며, 주님이 말하기를, This place, 이곳에 from the 처음부터 it, 어, 내가 세웠는데, 너희 지식을 확장, 이곳에서 확장시키고, saying, 주님이 말하기를. 또 다른 문이 열리는데 내가 너를 아주 완전히 세워줄 그, 그곳 그래서 거기서 어, 달리해 주는 자가 될 manchal, 것이다 manchal 이 나라가 너의 목소리를 인정하며 너는 너의 하는 일이 번성하리라 주님이 너에게 말하기를 기종으로 in 증가가 나타나고 너는 돈 때문에 이것을 할 것이 아니다 너 마음의 지우고 있는 사랑때문에 해가 된다 그래서 기름이 에게 내려가는 너는 모자람이 없을 것이다 너는 풍성한 가운데 살 것이다 너는 넘친 가운데 살 것이다 네. 남녀들이 재정 가운데 어, 저기, 재정의 성원 가운데 행하는 남녀들이 너를 따를 것이다 이것은 내가 행한다 so 내가 그래서 임파테이션 또 번영의 영 Jesus. Итгэж байгаа. Ани тоо.